캠핑과 쇼핑을 위한 필수템, 접이식 손수레를 소개합니다. 만능 사다리, 가구 이동에도 유용하게 활용 가능한 꿀템 리뷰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랄라 핸드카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캠핑, 마트 쇼핑, 짐 운반까지 이 폴딩카트 하나면 문제없어요. 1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가성비 최고. 4위입니다. 유니산업 원터치 폴딩 슬림 카트 브레이크형은 튼튼하고 실용적인 운반 솔루션입니다. 간편한 폴딩 기능으로 좁은 공간에도 보관이 용이하며 브레이크 기능으로 안전성까지 갖췄습니다. 편리한 운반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튼튼한 국내산 접이식 만능 사다리로 안전하게 가볍고 휴대성이 좋아 가정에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5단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펀펀상사 만능지렛대로 무거운 가구도 문제없이 슝. 파워레일 가구이동 바퀴로 손쉽게 짐을 옮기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편리함으로 이사, 청소가 즐거워집니다. 1위입니다. 아이베란다 회전 바퀴 4개로 부드럽고 안전하게 튼튼한 50mm 레드 우레탄 바퀴가 소형 운반에 최적입니다.